한 주간의 게임 순위를 통해 게임계 뒷이야기까지 속속들이 파헤쳐보는 시간 G랭크. 안녕하세요. 순분남 이현수.
순정녀 김민영입니다. PM님, 아쉽게 2017년이 벌써 끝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벌써 2018년이라니 정말 믿기지가 않는데요. 지난해 게임계는 유독 여러 가지 일들, 아주 많은 일들이 있어서 훨씬 더 그렇게 느껴지나 봅니다.
네, 맞습니다. 2017년도 게임계는 우리나라의 해였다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였죠.
네, 맞습니다. 2017년에는 국내 게임 수출액이 역대 최고를 기록했는데요. 민영 씨, 그 금액이 얼마인지 혹시 아시나요?
글쎄요, 한 3조 정도 되지 않을까요?
사실은 무려 5조 원에 육박했습니다. 아직 놀라기에는 이른 게 올해는 그 규모가 훨씬 더 확대될 전망인데요. 지난 1년간 닫혀있던 중국 시장 문이 열리면서 올해는 그 규모가 무려 6조 원에 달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와, PM님, 이렇게 높은 수출액을 기대하게 만든 이유가 올해 나올 신작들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2018년 출시 예정인 게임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신작들을 만나보기에 앞서 2018년을 빛낼 1월 첫째 주 온라인 게임 순위부터 만나보시죠. 온라인 게임 20위부터 11위까지의 순위입니다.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과 검은 사막이 두 계단 상승한 가운데 스타크래프트2가 새롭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계속해서 온라인 게임 10위부터 2위까지의 순위입니다. 상위권의 순위 변동이 거의 없는 가운데 블레이드 앤 소울이 한 계단 상승했습니다. 그렇다면 1월 첫째 주 온라인 게임 대망의 1위는 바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자, 이제 PM님, 올해 랭크 차트를 뒤흔들 게임들을 만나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배틀그라운드를 통해서 PC 온라인 게임의 가능성을 훨씬 더 아주 크게 봤던 2017년이었기 때문에 2018년에 출시될 PC 온라인 게임들이 훨씬 더 기대가 되는데요. 피파 온라인 4, 로스트 아크에 이어서 에어, 그리고 프로젝트 TL까지 출시될 예정입니다.
와, 정말 오랜만에 온라인 게임 대작들이 출시가 되는데요. 그렇다면 PM님, 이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작년도 최고의 히트작이었죠. 배틀그라운드를 개발했던 블루홀이 개발한 신작 MMORPG 에어가 가장 기대가 되는 타이틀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에어는 그 배경 세계부터 스팀펑크라는 이미지를 조금 가미해서 약간 현대 기술과 고대의 어떤 판타지가 만난 이런 좀 새로운 분위기를 그리고 있다는 것. 그리고 기존에는 너무 뭔가 시스템 위주로 흘러가고 있었던 그런 게임을 약간은 탈피해서 편한 조작에서 스토리도 즐기고 다양한 게임 모드를 즐길 수 있는 이런 형태의 게임을 좀 선택하고 있기 때문에 기존의 어떤 게임들에 질렸고 그리고 PC 온라인 게임 신작을 기대하는 유저들에게는 좀 더 약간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시점에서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타이틀입니다.
네, 얼마 전에 1차 CBT가 마무리됐다고 하는데요. 테스터들의 반응은 어땠나요?
많은 유저들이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었다라는 평가를 해주셨는데 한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온라인 게임에서 사실 스토리로 평가를 받는다는 게 그렇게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에어가 스토리 쪽에서 좀 좋은 평가를 받았다고 하는 건 그것은 아무래도 에어가 스토리 기반에서는 굉장히 좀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아직 보완이 필요한 부분들도 있지 않나요?
뭐 여러 가지 버그하고 오류들이 좀 난무했다고 그래요. 테스트 기간 동안. 그래서 유저들이 비난을 산 게 맵이 갑자기 뚫리고 갑자기 층이 바뀌고 막 이런 것도 있고 캐릭터가 땅 속에 파묻혔던 이런 좀 경우도 왕왕 있었는데 closed beta test 기간에는 이런 문제들이 왕왕 벌어집니다. 그걸 수정하기 위해서 폭넓게 테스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정식 버전에서 수정되는 것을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죠.
네, 그렇다면 PM님, 이 에어가 출시가 된다면 온라인 게임 순위에서 몇 위를 기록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예상을 하자면 적어도 5위권 안에는 입성할 수 있는 그만한 파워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예상을 합니다.
과연 PM님 예상이 맞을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에어뿐만 아니라 2018년에 나오는 PC 온라인 게임 모두 멋진 완성작으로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할게요. 그런데요, PM님, 이번 2018년이 무슨 해인지 알고 계신가요?
글쎄요. 작년도 2017년도가 정유년이었으니까 올해는 무술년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무술년 특집 게임 속 무술의 달인 탑3!
응? 그 무술년하고 그 무술이 다른 뜻 아닌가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 1월 첫째 주 아찔한 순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세상에 무수히 많은 게임들이 존재하는 만큼 게임 속 캐릭터들의 전투 방식 역시 정말 다양한데요. 총과 검을 사용하는 캐릭터들도 멋있지만 단연 최고는 이 주먹과 발만을 활용해서 멋진 무술을 보여주는 캐릭터 아닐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무술년 맞이 무술의 달인 탑3! 게임 속 무술의 달인 3위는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의 춘리입니다. 춘리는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에 나오는 중국 국적의 여성 캐릭터인데요. 격투 게임에 등장한 여성 캐릭터들의 대선배일 정도로 오랜 사랑을 받은 캐릭터입니다. 춘리는 강하고 화려한 발기술로 아직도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 유저들의 고정 픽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어여쁜 얼굴 속 강한 모습을 숨기고 있는 춘리가 무술의 달인 3위를 차지했습니다. 무술의 달인 2위는 쿵푸팬더 3의 포입니다. 쿵푸팬더 속 포는 무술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귀여운 팬더곰이었는데요. 어느 날 용의 전사로 간택을 받게 되고 본인이 동경하던 인물들에게 쿵푸를 배우게 됩니다. 점점 수련하며 강해진 포는 나중에 대적할 사람이 없어질 정도로 최고의 무술가가 되는데요. 뛰어난 체력은 물론 입덕 포인트인 귀여운 외모까지 가진 쿵푸팬더 3의 포가 무술의 달인 2위를 차지했습니다.
무술의 달인 대망의 1위는 철권 시리즈의 헤이하치입니다. 철권 시리즈에 나오는 헤이하치는 철권 1부터 빠짐없이 나온 인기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미시마 가문 특유의 단단한 육체로 인간을 초월한 행보를 여러 번 보여주는데요. 총알 따위는 치아로 가볍게 물어서 막는가 하면 미사일도 발로 차서 반사하는 무술 강자의 위엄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비록 악역이지만 철권 시리즈 중 최강의 캐릭터 중에 하나인 헤이하치가 무술의 달인 1위에 올랐습니다. 네, 이렇게 무술년 기념 무술의 달인 탑3를 만나봤는데요. PM님은 개인적으로 배워봤거나 배우고 싶은 무술이 있으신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취권을 꼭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일단 술이 기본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한테는 딱 적합한 그런 무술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영 씨는 혹시 배우고 싶은 무술이?
저는 미인계가 있어서 무술을 따로 배우지 않아도 괜찮답니다.
예.
네, 그럼 1월 첫째 주 모바일 게임 순위를 만나보겠습니다. 리니지2 레볼루션이 한 단계, 클래시 로얄이 두 단계 상승한 가운데 프렌즈 마블이 새롭게 이름을 올렸습니다. 1월 첫째 주 모바일 게임 순위 1위는 바로 리니지 M입니다. 이렇게 해서 1월 첫째 주 모바일 게임 순위를 모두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엔 2018년에 출시될 모바일 게임을 알아볼까요?
네, 정말 가슴을 두근두근 뛰게 할 만한 게임들이 가득한데요. 먼저 열혈강호 M, 마비노기 모바일, 야생의 땅 듀랑고와 라그나로크 모바일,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 이카루스 M, 세븐나이츠 2, 검은 사막 M 등이 있습니다. 민영 씨가 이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게임은 뭔가요?
네, 정말 전부 다 기대돼서 고르기가 정말 어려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 그 이유는요, 그 홍보 문구 때문인데요. 기억이 깨어나는 순간 또 다른 혁명이 시작된다! 아시죠? 이 문구는 블레이드 앤 소울을 한 번이라도 플레이해본 유저라면 모바일 버전 플레이를 안 하고는 못 견딜 거라는 이야기가 담겨 있거든요. 그만큼 이 게임성에 자신감이 있다는 거겠죠?
작년이었죠. 지스타를 통해서 시연 버전을 플레이해봤던 유저들의 이 긍정적인 평가가 그 기대감을 높이는 데 일조를 하고 있는데요. PC 버전과 큰 차이를 못 느낄 정도의 고퀄리티 그래픽은 물론이며 아주 부드러운 움직임이었다든가 모바일로는 힘들 것이라 예상했던 경공이나 활공 등의 스킬들도 가벼운 조작만으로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아 플레이하기 아주 쉬웠다는 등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에 대한 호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듣기만 해도 정말 올해 모바일 게임 순위에 큰 변동을 줄 것 같은데요. PM님 혹시 이 게임 몇 위 예상하시나요?
원작도 원작이고 그리고 또 넷마블의 어떤 개발 기술력과 서비스 경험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1위는 무조건 찍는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타이틀이 등장하면은 블레이드 앤 소울 레볼루션이 긴장을 하지 않을까, 이 순위가 흔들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어떤 게임이죠?
바로 검은 사막 M인데요. 사전 예약 3주 만에 무려 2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인기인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사전 예약자가 몰린 이유는 뭘까요?
일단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검은 사막이라는 타이틀이 국내에서 사실 PC 온라인 버전의 검은 사막이 그렇게까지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거든요. 근데 북미에서 잘 되고 나니까 국내 유저들도 아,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볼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미 한번 버렸던 게임들에 다시 복귀하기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이 G스타라든가 여러 가지 평가를 통해서 모바일 버전으로 등장한 검은 사막 M이 PC 버전하고 그렇게 큰 퀄리티 차이가 없더라. 굉장히 그 재미를 그대로 담았더라는 얘기 때문에 이번에야말로 복귀할 적기가 아닐까라고 생각해서 복귀 희망자들 그리고 검은 사막의 지명도까지 더해져서 훨씬 더 많은 유저들이 사전 예약 가입에 다시 한번 몰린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네, PM님 말씀을 들으니까요. 저는 검은 사막 M이 출시될 경우 그래도 한 3위 안에는 들지 않을까 싶은데 PM님은 어떻게 예측하세요?
네. 민영 씨가 3위를 썼기 때문에 저는 2위까지 한 단계 더 올려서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검은 사막이라는 타이틀 자체의 어떤 지명도도 그랬고 최근 어떤 과금 트렌드에 맞게 너무 유저들에게 과금을 독촉하지 않는 시스템까지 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유저들이 즐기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뜨거운 반향을 불러일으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 만큼 하루빨리 만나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2018년 출시 예정인 게임들을 만나봤는데요. 올해는 이 게임들 덕분에 정말 행복한 한 해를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플러스 시청자 여러분들도 올해 대박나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승분남 이현수,
순정역 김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